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에 이 선물 상자가 리뉴얼이 됐는데요. 새로운 아이템들로 싹 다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전설 아이템은 바로 요 소파입니다. 이 소파 모양의 자동차인데, 자, 그 외에도 다양한 신규 아이템들이 나왔는데요. 자, 오늘은 우리 빵구들과 같이 이 선물 상자에서 이 엔진 소파, 정확하게는 이 아이템 이름이 엔진 소파인데요. 오늘은 빵구들과 바로 이 엔진 소파를 뽑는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냥 또 대결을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또 다양한 푸짐한 상품들을 준비를 했어요. 앵무새부터 해서 네온 캥거루, 북극여우, 네온 악어, 파강, 다양한 선물들을 준비를 했는데 요거를 다 드리는 건 아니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어, 디코에서 참가자 친구들을 먼저 네, 선정을 한 다음에 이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빵빠라빵빵! 네, 이렇게 지금 디스코드에서 우리 빵구들 참가자 신청을 받고 선착순으로 열 명의 친구들을 뽑았습니다. <laughs> 자, 모두 반갑고, 렌제스토컬님, 제로님 들어왔고요. 옘님, 그리고 잠꾸러기님, 기분님, 힝즈님, 현우님, 댄싱 고릴라, 어, <laughs> 이거 리얼 고릴라인데? 댄싱 고릴라님, 청하님, 그 다음에 전스님 해서 총 열 명의 친구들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열 명의 우리 빵구들과 이제 선물 상자 깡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규칙은 간단합니다. 이 선물 상자에서 요 전설 아이템인 요 엔진 소파를 뽑으면 되는 건데요. 라운드별로 진행을 할 건데 각 라운드마다 상품이 다릅니다. 일 라운드에서 전설을 뽑으시면은 뽑은 친구한테는 요 앵무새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첫 트에 뽑으면 완전 대박인 거죠. 이 트째 이 라운드에서 뽑게 되면은 요 네온 악어를 선물로 드릴 거고요. 삼 라운드는 자, 요 네온 캥거루, 사 라운드는 요 파강, 오 라운드에서 뽑게 되면은 요 북극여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뭐 폴짝폴짝 뛰는데, 아니 전설을 뽑는 친구한테만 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네, 전설을 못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그리고 만약에 전설을 여러 명이 뽑게 되면은, 만약에 일 라운드에서 뭐 전설이, 전설을 세 명이 뽑았어. 그럼 세 명한테 이 앵무새를 주면은 네, 빵신 파산하니까, 네. <laughs> 그렇게 되면은 요 앵무새를 쪼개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자신 있어요? 무조건 일 등 한다고 운빨이 엄청 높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 금손이 아니고 다이아손. 오케이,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다이아손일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라운드 진행할게요. 자, 다들 선물 상자를 꺼내주시고, 자, 선물 상자 <laughs> 다들 준비하시고, 다들 초대형 선물 상자로 준비했네. 어, 아니다. 여기 작은 선물 상자 힝즈님.
힝즈님만, 어, 아이고, 자, 작은 선물 상자인데 상관없어. 여기서도 전, 전설이 나올 수가 있어. 자, 준비하시고, 자, 지금부터 뽑아주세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짜잔, 짜잔. 어, 아무도 안 나온 것 같아. 그대로 들고 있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 그대로. 빵신은, 어, 요 하트 모양의 이거 뭐지? 무지개 목줄. 아, 되게 쓸데없는 거 뽑았네. 렌제스토컬님은 네, 부채 모양의 펫 토이를 뽑았고요. 제로님은 뭘 뽑았냐? 제로님 그거 뭐예요? 아, 지갑이라고? 지갑? 그거 뭐에 쓰는 거야? 잠깐만, 이거, 아, 펫이 돈 지갑을 물어, 물어다 주는 거구나. 이거 대박 아이템이네. <laughs> 아, 이런 반려견이 있으면은 어, 금방 부자 되겠는데? 자, 옘님. 옘님은 뭘 뽑았나요? 와, 옘님은 그래도 초희귀 등급의 장난감을 뽑았네. 잠꾸러기님은 악기를 뽑았다. 요거 악기 이름이 뭐예요? 요 악기도 초희귀다. 잠꾸러기님이 뽑은 것도 초희귀네. 아, 전설 근사치까지 갔는데 아쉽게도 초희귀 뽑았고요. 기부님 뭐야? 기부님 손에 있는 거, 아, 던지는 펫 장난감이구나. <laughs> 네, 희귀 등급의 레어템을 뽑았고요. 현우님. 아, 현우님도 부채. 부채를 뽑았네요. 힝즈님은 아까 전에 빵신이 뽑은, 네, 목줄을 뽑았고요. 다음 댄싱 고릴라님. 댄싱 고릴라님 뭐예요 그거? 아, 돈지갑. 댄싱 고릴라님도 돈지갑을 뽑았습니다. 다음 청아님. 청아님 요 이빨 뭐야? 이거 뭐야? 탐난다 이거. 와, 이빨 뭐예요? 그거 뭐에 쓰는 거예요? 등급은 보니까 레어인데, 아, 후크. 후크구나. 아, 아, 아. 이거 후크다. <laughs> 자, 틀리구나, 틀리. 자, 다음은 전스님인데요. 전스님은 풍선 뽑았고요. 요 토성인가 이거? 토성 풍선을 뽑았습니다. 초희귀 등급이에요 근데. 어, 지금 초희귀를 뽑은 친구들이 제법 되는데 아쉽게도 전설은 없고요. 이렇게 해서 앵무새는 날아갔습니다. 앵무새 빠이빠이. 앵무새는 날아갔고, 다음은 네온 악어인데요. 자, 지금 다시 또, 자, 선물 상자 준비해주세요. <laughs> 잘가 앵무야 그러는데 선물 상자 준비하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지금부터 뽑습니다. 흔들흔들 흔들흔들 나와라 나와라 전설. 아, 빵신은 시계 원반 레어템을 뽑았고요. 자, 아, 우리 친구들 이번에도 전설은 안 나왔습니다. 또 꽝이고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도 네온 악어랑은 빠이빠이 합시다. 네온 악어는 빠이. 자, 어쩔 수 없어. 네온 악어 빠이빠이 하고요. 자, 다음은 그래도 네온 캥거루입니다.
빵빠라빵빵빵.
삼 라운드는 네온 캥거루입니다. 네, 선물 상자 준비해 주시고요. 선물 상자가, 초대형 선물 상자가 이제 떨어졌구나. <laughs> 점점 선물 상자의 크기가 줄어들고 있어요. 자, 준비하시고 그러면 자, 흔들어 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또 꽝이다, 빵신. 아, 우리 친구들, 아, 자동차는 안 보이고요, 일단. 자, 이빨 나왔고, 자, 또 기타 악기 나왔고요, 부채 나왔고, 어, 이거 변기, 변기 유모차네, 이거? 이거 모양은 재밌다. 잠꾸러기님은 변기 유모차를 뽑았고요. 다음 현우님은, 어, 요거 뭐야? 요거 페인트 붓인데? 그 붓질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현우님 그거 한번 사용해 볼래요? 아, 오, 아, 목줄이구나. 아, 목줄인데 무지개색 페인트로 목줄이 생기는, 네, 페인트 붓 목줄이네요. 페인트 붓 목줄은 뭐야? 어우, 요것도 초희귀 등급이네. 요것도 초희귀 등급인데, 아, 초희귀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아, 요 악기도 초희귀고, 주사위도 초희귀고, 어, 그리고 방금 전에 요 유모차도 초희귀고, 지금 초희귀가 잘 나오는데 전설이 안 나오네. 자, 청아님은 뭐가 나왔냐? 휴지! 아, 아, 이 휴지가 액세서리가 아니고 펫 장난감이었구나. 두루마리 휴지는 요거는, 네, chew toy네요. 펫이 물고 가만히 서 있는 펫 장난감이었어요. 그 다음에 전스님. 어, 전스님 <laughs> 선풍기 풍선인가? 아, 프로펠러. 풍선이 아니고 프로펠러구나. 전스님이 뽑은 프로펠러인데요. 요 프로펠러는 요 선풍기가 도나? 아, 돌아가는구나. 요 선풍기 이 회전 날개가 돌아가면서, 네, 이렇게 올라가는, 네, 프로펠러 장난감이었어요. 이번에도 귀여운 장난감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아, 아직 전설이 안 보여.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 네온 캥거루 다시 빠이빠이. <laughs> 자, 네온 캥거루 다시 빠이빠이 하고요. 자, 네, 세 번째 이별입니다. 그러면 이제 파강이 남았는데요. 자, 이번에 사 라운드 한번 선물 상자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사 라운드에서는 과연 전설이 나올까요? 준비, 흔들어 주세요. 자, 흔들흔들 흔들흔들. 아, 빵신은 또 틀리 나왔고. 아, 이번에도 전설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새로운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 이거 이 기타 되게 잘 나온다. 요 풍선은 뭐예요? 제로님이 들고 있는 풍선? 디스코볼 풍선이라고? 요 디스코볼처럼 안 생겼는데? 아, 이게 지금 밤이라고 가지고 색깔이 이렇구나. 낮에는 요 다이아 색깔로 빛나나 보다. 현우님, 두루마리, 힝즈님 뭐 뽑은 거예요 그거? 닭다리야 뭐야? 숟가락? 숟가락은 정말 별로다. 진짜 딱 일반이라고 할 법한 그런 장난감이다. 아, 또 꽝인데 여러분들 아직 오 라운드 남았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파강이랑도 빠이빠이. 자, 이제 마지막 오 라운드인데요. 오 라운드는 북극여우입니다, 여러분들. 아, 앵무새가 어느새 북극여우까지 내려왔어요. 아쉽지만, 네, 그래도 누군가는 지금 전설을 뽑아서 이 북극여우를 꼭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흔들어주세요. 전설, 전설, 숭구리당당 나와라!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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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전설 나왔다! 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채팅창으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채-, 오케이, 확인 끝냈고요. 제가 지금 채팅창으로도 확인했습니다. 두 명의 친구가 레전더리 지금 엔진 소파를 뽑았어요. 소파 뽑은 친구들 달려보세요. 오, 오. 자, 전스님이랑 현우님이 소파를 뽑았어요.
야, 이거 지금 북극여우인데 북극여우를 쪼개서 주기는 또 뭐하고. 아, 그러면 제가 돼지가 좀 많거든요. 그러면 돼지를 한 마리씩 우리 두 친구한테 줄게요. 소감 한마디씩 남겨주시고요. 아, 인생 역전했다고? 아, 전수님은 와 미쳤다 하면서 네, 기쁨을 표시를 했고요. 전수님한테 그러면 돼지 한 마리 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현우님한테도 돼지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우님한테 돼지 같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랑 네, 선물 상자깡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오늘 일 라운드에서부터 나왔으면은 요 앵무새 받아가는 거였는데, 야, 네, 그런 극적인 장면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설템인 저 엔진 소파를 뽑은 친구가 두 명이나 나왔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수고 많았고요. 자, 그럼 방송을 보시는 우리 빵구들도 네, 이번에 새롭게 나온 장난감들, 좋은 아이템들, 귀여운 아이템들 많이 뽑아가세요. 그러면 빵구들, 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